10년 동안 벽만 보고 도를 닦아 살아있는 부처라 불리던 스님. 그런 스님을 하룻밤에 파괴시킨 여인이 있었습니다. 때는 16세기 조선, 시와 미모로 시대를 뒤흔든 전설의 기생, 황진이의 진짜 이야기입니다. 16세기 조선 시대의 송도, 황진이는 그저 아름다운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황진이의 진짜 무기는 당대 최고의 학자, 소세양과 같은 인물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 정도의 천재적인 시 재능이었습니다. 황진이의 시는 단순한 글이 아니라 날카로운 지성과 세상을 꿰뚫는 통찰력이 담긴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황진이는 고고한 척하는 남자들의 위선을 시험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왕족인 벽계수는 절대 황진이에게 넘어가지 않겠다 장담했지만 달 밝은 16세기 조선의 밤, 황진이가 읊은 시 한 수에 홀려 그만 말에서 떨어지는 망신을 당했습니다. 10년 도 닦은 지족선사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비 내리는 산사 앞에서 황진이는 지족선사의 10년 공든 탑을 하룻밤에 무너뜨리며 인간의 본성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신분과 성별의 굴레가 당연했던 16세기 조선. 황진이는 남자를 무너뜨리는 것 자체를 즐긴 악녀가 아니었습니다. 황진이는 시와 지성 그리고 매력이라는 자신만의 검으로 닫힌 사회를 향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 했던 자유로운 영혼이었습니다. 황진이가 진짜 원했던 것은 한 명의 인간으로서 동등하게 인정받는 자유가 아니었을까요? 당신이 생각하는 황진이는 어떤 사람인가요?